계란 향이 여기까지 진동을 하네. 볶음밥하고 마파두부입니다. 확실히 우리가 뭔가 아는 게 맛있어.
아는 거 맛있는 거 아는 거 모르는 거 아는 맛?
모르는 거 쉽지 않아. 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중국 상하이에 위치한 사천 음식 전문점 Nan Xing Yuan입니다. 상하이에서 사천 음식으로 첫 손에 꼽히는 Nan Xing Yuan은 특히 고급 사천 음식을 상하이에 알린 것으로 유명하며 멋진 단독 건물에 위치한 이 식당은 홍콩에도 몇 개의 식당을 운영 중인 50년 가까운 요리 경력의 덩화동 셰프의 식당입니다. 코로나 전 사천성 청두를 다녀온 기억을 떠올리며 현지에서 맛본 사천 음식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애들은 신기하게 시작 전에 과일을 주더라고, 항상. 항상.
This is one of my favorite restaurants in Shanghai. Looks very young. He was born in 1957.
와!
Many years, many years.
한 바퀴 돌게요. 다 사진 찍으세요.
네. 아니. 네, 오케이.
브루클린 브리어리가 여기까지 있네.
캐주 먹어봐. 절묘하게 좋아.
这个我帮你办一下。
나눠준대요. 아, 저거만 나눠줘.
요거는 물건 이거 하는 거, 요거는 먹는 거.
시켜요?
아, 근데 빼갈이 기본 단위가 500ml라. 아니, 나는 먹지. 난 좋지.
아니, 알아서 알아서 해. 갔어. 가요 불러온다고.
그때 우리 사천 같이 갔던 사람은 아무도 없네. 진짜 사천에서 먹던 그거네. 딱 똑같은 음식들이네.
이게?
새우 못 먹었어. 새우 못 먹었어.
맛있다. 호두 맛있다.
호두 맛있지? 호두 맛있다.
그게 있네. 기름이 있네. 파장 기름이 있네.
그래서 내가 피단 되게 좋아하는데 얘네 사천에서 이렇게 고추 약간 절여서 올려 먹더라고.
아, 好的好的.
근데 항상 느끼는 게 이게 여주가 우리나라 게 제일 쓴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약으로 하려니까
가공해서 이거 그냥 주스 같은 거 만들고
말려가지고 차 만들고 막 이러니까
식감도 완전 달라.
익숙하지가 않아.
어느 순간 보면 여기 집어야 되는 걸로 입에 들어가고.
우리 오후 일정은 없는 거죠?
네, 없습니다.
아니 뭐 낮술하면 낮잠을 자야 되니까. <laughs> 안 그래요? 나만 그런가?
하고 저만 자면 될 것 같아요.
아,
건강하게.
이제 잘 먹고 잘 마시고.
이렇게 쳐야 되는 건가요?
잘 먹고
네, 그렇게.
중국에 리모컨을 이렇게 하더라고.
우리 영상을 한번 찍어야 되는 거야? 다 치는 거?
그래, 그거 한번 할까?
어.
아, 너무 너무 좋다.
페어링이 좋네.
아.
아니 왜냐면 이 우량예가 사천성에서 나온 백주입니다. 예, 예.
알아, 알아.
아, 정말 왜 이렇게 해박해 우리 비밀이야는.
아우.
뭔가 맛이
아니 사천 가면 너무 재밌는 게 여기는 사실 5성급 호텔에 가도 비데가 거의 없는데 식당에 갔더니 비데들이 막 있는 거야. 사천에는 지네들도 아는 거지.
아, 그거야? 있지 않을까? 홍콩인데?
옛날에 내가 물론
거기 맛있네. 마카오에 있는
마카오는 안 가봤어.
마카오 투스타 투스타.
네.
예, 거기. 예, 거기 맛있어요.
거기 좀 덜 얼얼하지 않아?
맞아, 덜 얼얼해. 약간 마일드하고.
왜? 왜 거기는 덜 얼얼해?
조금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그걸 조금 해준 것 같아. 얼얼한 맛이 좀 덜해 확실히.
도 있어.
对，就是鸡油君会的，就是川菜里面糟烩的做法。
자, 이건 운남의 버섯 수프입니다.
끝까지 갈 거야. 뛰쳐나와가지고. 성사가 되면 JMS인데 완전 차 사주고.
나는 건드리지 않으니까.
남자들은 대부분 이제 똥 빼고 나서 안택을
最上面是一颗坚果，然后下面的话，最下面一层它是鸭肉，鸭肉，中间的话它是鸡胸肉打碎。
鸭肉啊，위에 치킨 닭가슴살에 오리
아, 진짜 그러네. 이게 아, 단면을 봐야 이게 이해가 되는 음식이네. 나는 그 닭이 어딨나 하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먹어봐야 아는 거구나. 네, 위에 이거 닭하고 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 주면
안 줄 것 같아.
나 신입사원 때 중국 가면 요만한 잔 있잖아. 여기다가 주는 거야. 白酒를. 대만이랑 뭘 하는데 대만 애들 그러는 거야. Six times 그러는 거야. Six times. 그래서 근데 영어에서 타임스는 곱하기라고 생각을 해서 여섯 잔을 먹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나보고 신입사원가 나보고 시키는 거야. 야, 네가 해, 네가 해. 그래서 어떻게 내가 해야지. 그래서 한 잔 딱 먹고 두 잔째 먹고 얘네들이 막 웅성웅성 세 잔째 먹고 있는데 갑자기 그만하라고 하더니 여섯 잔이 아니고 여섯 번에 나눠 먹으라는 거라고.
아, 한 잔.
한 잔을 여섯 잔에 나눠 먹는 거라고.
아, 너도 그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언제적 얘기야?
20몇 년 전에.
언제적 얘기야?
쌍둥이가 요리사인 무슨 뭐 트윈스 뭐 그 둘 중에 한 명이 온 거지.
키친 캠. 맞아요.
둘 중에 한 명이 나를 봤는데 나랑 서울에서 술을 좀 진하게 먹었는데 걔가 걘지를 모르겠어.
거기 갔죠.
또 동과 들어간 예.
윈터메이든. 네, 들어간.
아, 진짜 많이 나와.
主要是它的汤底
오리 닭 등 넣고 8시간 우러낸 동과 스프입니다.
동과도 넣었어.
야, 8시간 구워냈다고 하네요. 예.
돼지고기 뒷다리 8시간 고아서.
예.
그마태는 거 아닌가?
아, 죄송해요, 오빠.
금마와테? 금마와테. 그러니까 햄.
然后它里面的话是冬瓜做的燕窝，冬瓜做的燕窝。
네.
아, 冬瓜，这个是冬瓜。
冬瓜。
아, 너무 어렵게 말해.
아, 그 화태 맛이 딱 있네.
他们都说好喝。
아, 또 술 들어가네.
맛있어?
네, 이거는 그 유명한 콩파오 치킨, 공보 계정. 네, 이건 콩파오 치킨입니다.
한 숟갈씩만 먹어야 돼.
오, 닭이 좋다.
맛있어요?
우리나라 닭이 너무 별로야. 맛이 없어. 우리나라 치킨은 맛있는데 닭이 맛이 없어.
튀기는 걸 잘하는 건가?
이런 텍스처를 어떻게 내는 거야?
전부?
네, 이거는 사천식 쌀국수라고 합니다.
또 그래요. 네?
면이 너무 불어가지고.
다 틀려요? 냄새. 그러니까 중국이 그거를 잘 못하더라고요.
아니, 저 오일이 한 번 혀에 닿으면 이게 정착이 돼서 안 빠져요, 그 매운맛이.
오.
겁나 매워 진짜.
겁나 매워?
진짜?
먹어봐, 먹어봐.
나 한번 해볼게.
먹어봐라.
자, 이게
맵다고 하시죠. 이거 되게 많이 드시네.
아, 진짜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먹어봐.
죽을 수도 있다.
야, 유튜버 해야지.
그러니까. 별풍선 싸줘야지.
그래.
저분이 안 드셨어요.
우리는 안 먹는다.
중국의 내장 요리는 이거 안 빼더라.
이상. 그러니까 그걸 즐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즐기나 봐.
홍콩에서 먹는 것보다 냄새 덜 나는데?
아, 홍콩 냄새 많이 나나 봐.
나도 어지간한 거 다 먹는데 홍콩에 왜 간 들어간 면 있잖아, 돼지간. 그거 못 먹어, 나. 나 간 되게 좋아하는데도 그 간 못 먹어, 나.
근데 간 뻑뻑하지 않나?
못 먹겠어. 냄새 나서. 예. 한국에서는 뭐 순댓집에서 간을 먹고 냄새 나는 생각해보면 한 번도 없는데 홍콩에서는 몇 번을 시도했는데 한 번도 못 먹어요.
간에 냄새를 붙이나?
<laughs> 전부 치듯이 이렇게 한 번씩 있어요.
돼지간 나왔어 얘기했더니.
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 돼가지고 빨리 드시래요.
네. 예, 돼지 간하고 예, 콩입니다.
돼지간?
예, 이거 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잘해 먹으면 좋아했는데 주부
맛있는데?
여기 또 달리네.
필 받았어?
중국어 배웠어요. 그래서. 뺐다가
嗯，谢谢。
那个肚尖，猪肚的肚尖，一个猪肚只用取一点点，所以说他用了很多猪肚。
猪肚是什么？
닭하고 돼지 내장 요리입니다.
Kind 하다가 뭐 어떻게 얘기해? 중국말로?
요거는 보니까 닭똥집, 근위, 모래주머니.
모래주머니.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한번 요거를 살짝 하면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살짝해서.
맛있어.
진짜 이것도 맛있는데?
존나 매워.
근데 조금 먹어야겠다. 엄청 맵다.
한 숟갈 먹었어 아까.
정식 때문에 나온 건데.
소고기, 수주, 뉴러. 아, 수주. 아, 네, 이거 아주 시뻘건 사천 음식입니다.
오빠 그 그래 남한강 그런 데 가면 다 팔아 소고기.
남한강
아니, 회는 쉽지 않아.
그래 맞다.
회는 쉽지 않아.
민물은 아무래도.
나도 장난 아니야.
달라 그래.
그러면 갖다
야, 쏘가리 진짜 회 진짜 맛있어.
회.
진짜 맛있어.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 엄청 비싸던데.
비싸요. 너무 비싸요. 키로에 제대로 된 거 사려면 한 15만 원 할 거예요. <laughs> 근데 그거 알지? 키로라고 해봤자 <laughs> 그거 쓰면 뭐 얼마 나와요.
효율이.
고기에 조금만 양념을 했으면, 어? 고기가 너무 심심하다.
안주 안주 안주.
아, 그치.
经过就是煸炒的，然后里面还有一些那个肉末，然后芽菜。
맛있겠다.
肉是什么肉？
猪肉。
확실히 우리가 뭔가 아는 게 맛있어.
아는 거 맛있는 거 아는 거 모르는 거 어려워.
모르는 거 쉽지 않아.
아는 맛이 맛있어.
맞아, 맞아.
맞네.
땅에 북한 식당
김이 막네.
백상에서 가봤어.
북한 식당. 북한 식당.
백상에서 가봤어.
북한 식당. 있을까? 땅에. 있어 있어.
있어 있어요.
아, 있는데 지금 한국 사람들 못 들어가게 해요.
아 그래요?
이거 대부분 철수했고 몇 개 남아있는 건 한국 사람 못 들어오게 해요. 걔네들이 문제 생기는 대부분의 이유가 한국 남자하고의 연애 때문에.
아 진짜?
서버하고.
위샹로스. 예. 이게 어향 소스입니다.
계속 와.
진짜. 샤이.
칭찬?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막 잘게 조사서 볶았대.
조자서.
가지 같은데.
예.
아, 장어다, 장어.
계속 나온다.
아, 그런 거 같아, 오빠.
드렁허리, 드렁허리. 있잖아, 우리 민물에 사는 요거 미꾸라지 말고 이렇게 장어같이 생긴 거. 얘네 이거 되게 그거.
샹이,
거의 뭐 덮밥 개념이구나.
덮밥.
네, 여기 어향 육슬 그리고 요게 그 드렁허리 뭐 하고 그냥 야채들 조사서 볶은 겁니다.
고기가 맛있네.
우리나라 논에도 이렇게 있는데 미꾸라지 비슷하게 생겨서.
그러지.
네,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미꾸라지 같은 사이즈인데 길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있어. 이게 한 마리만 있으면 논 쪽이 무너진다고.
아, 진짜?
그래서 이제 남자들한테 그렇게 좋다고. 자, 이게 볶음밥하고 바로 그 유명한 마파두부입니다. 아니, 지금 계란 향이 여기까지 진동을 하네. 자, 볶음밥하고 마파두부입니다.
아니, 밥이랑 먹으면 짝짝하지 않아? 밥이랑 먹으면 딱.
한국의 볶음밥은 되게 이제 막 불에 살살 태워서 해야 된다고 막 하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이런 볶음밥 보면 뭐라고 할지 난 되게 궁금해. 현지 볶음밥 보면.
일본에서 학교에서 볶음밥 가르칠 때 이렇게 가르쳐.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만 무슨 불맛이 자꾸 어쩌고 저쩌고 막 약간 탄 거 갖고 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아무튼 0칼로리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제 고기가 나왔는데 이게 <laughs> 지금 디저트라고 합니다, 지금. 예, 설탕이 올라갔고 좀 어이가 없네, 좀. 예. 자, 오늘의 디저트입니다.
It goes really well melt.
밥이 있고, 그러니까 고기가 있고.
Chef Cho is curious about how they cook the meat.
How they cook the meat? Oh no, we the meat 2 to 4 hours.
거의 식감이 없어.
2시간, 4시간.
And then you cut you take it out.
아니, 솔직히 맛 없을 줄 알았는데 맛있다.
맛있는데요?
그냥 맛있으면 쑥 들어가.
안 먹어본 맛이야.
뭐 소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또 마냥 또 아니, 낯설진 않아.
낯설진 않아.
약간 뭔가 익숙한 느낌이 있어요.
밑에 약식.
那个小吃叫醪糟冰粉，它这个是最传统的，只是换了一个底下跟花生米。
맞아 맞아.
可以稍微拌一下啊。
冰粉冰粉。
아, 술 깨미네.
거기 음식이 다 매워가지고 여기는 조금 시원하게 해주는 디저트. 어떻게 만드는 거야?
네.
근데 이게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약간 길거리 가도 거기서 파는 거 있고 막 버전 있고 그래요.
근데 그 내륙에 우무 가사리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일본 가면은 흑설탕 뿌려 먹는
사천 현지보다는 조금 순화된 듯한 느낌의 사천 음식. 그럼에도 특유의 자극적인 음식들과 독특한 향과 맛의 사천 음식을 제대로 즐긴 시간이었습니다.